안녕하세요. 고니입니다. 제가 또 공지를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셀카봉을 들게 되었는데요. 어, 연세대학교 논술 영상 혹시 보셨나요? 그게 다 즉석에서 이벤트로 이루어졌던 건데 이번에도 다음 주 토요일이 고대 논술이라고 하더라고요. 똑같은 이벤트를 준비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저번 그 연세대 때는 사람들, 그 학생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신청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제대로 못 챙겨드린 것 같아서 너무너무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어, 사연을 또 따로 받을 거예요. 그래서 여덟 명을 추첨을 해서 저희들과 만나고 싶고 이야기도 해보고 싶고 선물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중 여덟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또 당첨이 안 됐다고 해서 슬퍼하실 일도 없는 게, 어, 그분들도 따로 모아서 또 다른 선물을 증정할 예정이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아마 밑에 구글 닥스가 있을 거예요. 거기로 들어가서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주에 이제 논술 열심히 준비하시고, 어, 오늘이 사실 수능 날이에요. 그래서 수능 열심히 보시고 행복하게 이 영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요일까지 아마 뽑을 거예요. 일요일 자정까지 저희들이 다 검토를 한 뒤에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수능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.